왜 예수님은 땅바닥을 보고 계셨을까? 그리고 묻는 대답에 대답하신 후에 왜 다시 또 땅바닥에 글씨를 또 쓰셨을까? 이거 궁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이유는요, 그 여인의 수치스러운 모습을 보지 않으시려고 한 거예요. 비록 죄를 짓고 끌려온 여인이지만 그의 인격을 존중해 주신 거예요. 그들과 똑같이 그 여인에게 손가락질 하신 것이 아니라 그 여인을 데려올 때부터 땅을 보고 계셨던 거예요. 땅에다 뭘 쓰는 척하고 계신 거예요. 뭘 썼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의 시선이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보셨을 겁니다. 물으니까 일어나가지고 그녀를 보지 않고 대답하셨을 겁니다. 죄 없는 자가 먼저 나와 돌로 치라. 그리고 또 앉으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다 가고 나니까 그 여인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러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런 분이에요. 죄를 지은 사람에게조차도 그를 존중하고 그를 향한 따뜻한 마음으로 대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우리가 또 봐야 될 건 뭐냐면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 답이 있어요. 나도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리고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분명히 레위기 20장 10절에서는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그 사람들이 틀린 게 없어요. 모세의 이 율법에는 분명히 이렇게 얘기하고 수많은 부분에서 그런 걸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 틀린 말을 한 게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의 죄가 우리 주님께서 정죄하지 않는다고 해서 죄가 없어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는 분명한 죄라는 겁니다. 죄를 부인하신 것도 아니고 죄를 무시하신 것도 아닌데 자비는 죄를 눈 감아주는 것이 아니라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죄 없는 자는 돌을 들어 던져라, 먼저 던져라 하는 말이 무슨 말인 줄 아십니까? 거기에 예수님만 남았다는 건 무슨 말인 줄 아십니까? 거기에 죄 없는 사람은 예수님밖에 없었다는 뜻이에요. 정죄할 수 있는 권한은 예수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예수님 외에 인간을 정죄할 수 있는 심판자는 이 세상에 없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누구 한 명이라도 끝까지 남아서 나는 돌을 던질 거야 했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자의에 찬 사람일 겁니다. 자기가 심판자라고 믿는 사람일 겁니다. 근데 모두가 떠났어요. 왜냐하면 모두가 자신의 죄를 알기 때문에 그랬던 겁니다. 예수님만이 죄 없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기 때문에 그곳에 남아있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 그분이 정죄하지 않는다는 건 뭐냐면 그분은 권한이 있기 때문에 정죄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은총을 베푸는 것 또한 예수님만이 할 수 있는 것이라는 겁니다. 이 자비라는 것은요, 우리가 베풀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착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사람들은요, 타인의 죄를 정죄할 때 정말로 엄격해집니다. 여러분, 요즘 같은 현대시대에 온라인상에서 서로의 익명으로 누가 누군지 모르는 상태에서 만나서 어떤 관계를 형성하잖아요. 그럴 때는요, 사람들이 잔인해지는데 그 잔인함이 끝없이 잔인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조그만 잘못을 발견하면 벌떼처럼 몰려들어서 그 사람에게 비난을 퍼붓습니다. 왜냐하면 서로 어떤 사람인지 몰라요. 근데 친한 사람, 내가 저 사람이 어떤 삶을 살고 있고 어디에 살고 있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면요, 서로 관대해집니다. 왜냐하면 내가 하는 짓을 저 사람도 아니까. 저 사람이 하는 일을 내가 아니까. 그러니까 서로 관대해질 수 있지만 서로 모르는 사람끼리는 굉장히 잔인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아마 그 광장에 모였던 사람들은요, 율법을 실행하기 위해서 모인 서로 모르는 사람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 여인을 그 전에 알지 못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 잔인성을 볼 때. 그 종교 지도자의 인도에 따라서 그냥 따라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주 일어났던 일이니까. 맨날 해왔던 일이니까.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고 옳은 일을 행하는 거니까 돌로 사람을 죽여도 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남을 판단하는 것은 너를 정죄함이니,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도덕적 잣대라는 것은 결국 나에게 똑같이 돌아오는 부메랑과 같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도덕의 잣대라는 것은요, 불완전하다는 거예요. 아무리 완벽하게 법을 세워놓고 아무리 윤리 도덕을 세워놔도 결국은 그 끝에는 인간의 개입이 있기 때문에 그것은 공의롭지도 못하고 또 어떨 때는 아무 이유 없이 죄 없는 사람을 죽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지적하는 그 도덕적 잘못이 결국은 언젠가는 나도 저지를 수 있는 잘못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남을 판단하기 이전에 나를 먼저 돌아보는데 그 심판의 잣대를 사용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리새인들은요, 이렇게 기도를 해요. 누가복음 18장 11절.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이게 바리새인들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저는 저 사람과 같지 아니해서 감사합니다. 제가 나쁜 짓 안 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금식도 하고요. 저는 십일조도 합니다. 아, 저를 이렇게 착하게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리새인은 이렇게 기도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죄 많은 세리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도덕은요, 이렇게 교만과 악으로 결말을 맺는다는 거예요. 도덕적으로 선한 사람과 구원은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타인을 배려하고 피해를 주지 않는 이 사회적인 의미에서 도덕, 정말로 필요한 것이에요. 또 자신을 수양하고 내면을 가꾸는 이 개인적인 도덕, 너무나 필요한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선하심과 의로움에 절대로 미치지 못하는 부족한 것들이라는 겁니다. 율법을 주심은 무엇입니까? 열심히 율법을 지켜서 의로워지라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선과 죄가 무엇인지 그 기준을 제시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힘으로 지켜서 의로워질 수 있다는 것이 아니라 그 지킬 수 없다는 한계를 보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말씀은 우리 영혼의 거울이에요. 여러분, 도박장이나 이 뭐죠? 카지노에 가면요, 거울이 없답니다. 저는 안 가봐서 몰라요. 거울이 없대요. 왜 그러냐면 실컷 도박하다가 몇 날 며칠을 도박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지나가다 거울을 봤는데 내 얼굴을 봤더니 너무나 흉측스러운 거야. 그래서 회개를 하게 된대요. 물론 이제 그 다음날 또 오겠지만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매출에 이상이 생긴다는 거예요. 거울을 설치하면. 성경은요, 우리 영혼을 비치는 거울이라는 겁니다. 우리를 비추었을 때 우리의 영혼이 얼마나 추악하고 죄악에 찌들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성경이라는 거지, 거울을 많이 본다고 해서 예뻐집니까? 아니잖아요. 아, 예뻐집니까? 아니잖아요. <laughs> 그렇죠? 성경에 비춰보기만 한다고 해서 우리가 의로워집니까? 우리가 고칠 게 많다라는 것을 깨달을 뿐입니다, <laughs> 여러분. 그죠? 성경이 바로 그렇다는 거예요. 뭘 고쳐야 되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성경, 그 율법이지, 성경을 많이 읽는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를 의롭게 만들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도덕적으로 만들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정말 믿음이 좋게 보일지는 몰라도 실질적으로 그 영혼에는 아무 영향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과 죄가 무엇인지 기준을 제시하는 이 율법을 보고 우리는 그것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이 진리를 외면한 채 자신만의 길을 따라 도덕의 길로, 선함의 길로 my way 살아가는 사람들은 악을 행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내게 주어진 하루를 감사합니다. 내게 또 하루를 허락하심을, 이 하루도 헛되이 보내지 않으며 살기 원합니다. 이런 은총 받을 만한 자격 없지만 주의 인자하심 힘입음으로 이 하루도 내게 주어졌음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이 하루도 정직하게 하소서. 이 하루도 친절하게 하소서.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게 하소서. 이 하루도 온유하게 하소서. 이 하루도 겸손하게 하소서. 나의 걸음을 지치게 만드는 이들에게 용서를 베풀게 하소서.
내게 주어진 하루를 감사합니다. 내게 또 하루를 허락하심을 즐거운 일이든 혹 슬픈 일이든 감사드립니다. 비록 이 하루가 나를 울린다 해도 원망에 맘 품지 않을 이유는 나의 주님이 모든 일을 주관하셔서 선을 이루심이라. 이 하루도 평화롭게 하소서. 이 하루도 강건하게 하소서. 험한 폭풍이 몰아치는 중에도 평강을 누리게 하소서. 이 하루도 성실하게 하소서. 이 하루도 순종하게 하소서. 나의 마음을 아프게 만드는 이들에게 은총을 베풀게 하소서. 행복을 빌게 하소서.